자, 수특 과학기술 칠 번. 우리 과학기술 칠 번하고 십 번이 시험범위잖아요. 그렇죠? 초임계 유체하고 이거는 이제 에이전트. 한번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맨 먼저 에이전트. 에이전트란 컴퓨터 분야에서 사람 대신 단순하고 반복적인 업무를 처리하는 자동화 시스템. 그러니까 개념, 의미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합니다. 에이전트가 뭔지. 에이전트는 기본적으로 인간의 오감에 해당하는 감지기. 두 개가 나왔어요. 첫 번째는 인간의 오감, 오감각을 얘기하는 거지. 감지기. 그러니까 에이전트가 사람하고 이게 지금 이제 비교되는 부분이죠. 그렇죠? 사람과 에이전트, 컴퓨터 분야라고 했죠. 그렇죠? 에이전트의 이렇게 오감, 에이전트는 감지기. 뭐 이제 자동화 시스템이니까 컴퓨터라, 컴퓨터에 해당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은 아니죠. 그렇죠? 당연히. 그 다음에 오른쪽에 외부 환경을 자각하고 하는 일이 뭐냐? 외부의 환경을 지각하고 느끼고 보고 듣고 말하고, 아니 말하고는 아니고 보고 듣고 이제 어, 오감각이니까 뭐 피부로 느끼고 혀로 맛보고 피부로 이제 코로 냄새 맡는 뭐 이런 외부의 감각들이겠죠. 그리고 전기적 에너지를 가하여 원하는 동작을 작동시키는, 네, 그래서 작동기. 이것을 통해서 환경에 대해 어떤 동작을 수행한다. 이제 에이전트가 동작하는 어떤 원리, 그렇죠? 이제 기능, 기본적인 기능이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기능, 기본적인 어떤 기능, 이렇게 여기까지가 이제 기능이 나왔어요. 최근에는 에이전트가 그동안 사람만이 담당해오던 지능적 사고, 어, 사람만 할 수 있다고 보는 이 지능적 사고에도 어, 오른쪽에 필요한 업무를 대행하고 있다. 그러니까 화- 기능이 좀 더 이 위에서의 어떤 기능보다 좀 확대가 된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위에서 우리가 봤던 가장 기본적인 기능을 갖고 있었는데 그 기능에서 좀 더 확대가 된, 그래서 여기다 이제 쌤이 표시를 해보면 어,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을 이렇게 사람이 하는 것을 대신해내는 그런 기능의 확대, 기능이 확대됐다. 이렇게 에이전트의 기능이 사람한테만 있다고 여겨지던 지능적인 사고에서도 어, 필요한 업무를 대행하고 있다.
그리고 밑에 자, 이는 에이전트의 인공지능이 결합함으로써 가능해졌는데 표시를 다 똑같이 해보면 되죠. 인공지능 결합. 이를 지능형 에이전트라고 한다. 인공지능이 결합이 돼서 지능형 에이전트라는 것이 만들어졌다. 그러면은 지능형 에이전트 이렇게 별표를 한번 쳐볼게요. 자, 그래서 지능형 에이전트는 최상의 결과를 내도록 하는 합리적인 에이전트의 접, 에이전트 접근 방식을 취한다. 어, 최상의 결과를 내는 게 에이전트의 이제 접근 방식인 거죠. 이게 합리적 에이전트 접근 방식을 취한다. 그게 어, 이제 지능형 에이전트의 접근 방식 이렇게 이게 써 있긴 하니까 지능형 에이전트의 접근 방식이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합리적인 에이전트는 실- 환경이 실제로 어떻게 변하는 것이 바람직한지에 대한 성공의 기준을 제시하는 성과 측도에 근거해서 감지기를 통해 지각한 모든, 일단 여기 성과 측도에 근거해 모든 정보에 해당하는 지각열, 에이전트의 내장 지식 이것에 의존해서 성과 기준에 부합할 만한 동작을 선택한다. 그러니까 이 에이전트가 우리 인간의 지능을 대신한다고 그랬죠. 지능적 사고도 이제 대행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이 합리적 에이- 에이전트라는 게 어떻게 접근을 하는지를 얘기를 했고, 어, 동작을 이 이제 해야 되잖아요. 그 동작을 선택한다. 그 동작을 선택하는 방식. 합리적 에이전트가 어떤 동작을 하기 전까지 이 동작을 어, 선택하는 방식에 대한 어, 이제 설명이죠. 이 부분이. 환경이 실제로 어떻게 변하는 것이 바람직한지 성공의 기준을 제시하는 아까 성과 측도, 그리고 감지기를 통해서 그러니까 성과 측도에 근거해서 모든 정보에 해당하는 감지기를 통해서 어, 부여받은 알게 된 모든 정보, 지각된 모든 정보, 그게 지각열, 에이전트의 기존에 들어가 있던 지식, 내장되어 있던 지식, 그래서 의존해서 성과 기준에 부합할 만한, 부합한다라는 말은 이제 똑같이 딱 맞아 떨어질 만한 그런 동작을 선택한다. 자, 그래서 에이전트가 선택한 동작은 에이전트의 외부 환경 상태를 변화시킨다. 어, 에이전트가 동작을 이 선택하고 수행한 결과 에이전트가 선택한 동작은 에이전트의 외부 환경 상태를 변화시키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이른바 에이전트의 개념에 대해서 이제 총 정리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이전트의 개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동작을 선택하는 어, 기본적인 에이전트 프로그램에는 어, 단순 반사 에이전트, 좀 나, 분류를 하는 것 같죠. 그렇죠? 첫 번째 단순 반사 에이전트, 모형 기반 에이전트, 목표 기반 에이전트, 효용 기반 에이전트 등이 있다. 동작을 선택하는 기본적인 에이전트의 프로그램, 그러니까 종류인 거죠. 그렇죠? 분류를 한, 한 거겠죠. 이게 뭐 기준에 따라 어, 이제 종류별로 어떤 종류가 있는지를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프로그램의 종류. 자, 그 중에서 기본 에이전트의 프로그램의 종류. 그 중에서 뭐 첫 번째 단순 반사 따로 나눠보면 단순 반사 에이전트는, 자, 이제 요건 하늘색으로 적어 볼게요. 지각열에서 항상 지각열에서 항상 현재 지각에만 근거해서 동작을 선택할 뿐 나머지 지각은 무시한다. 그러니까 특징이 현재 지각에만 근거한다. 즉각적인 행동. 그러니까 현재 지각에만 근거해서 어, 근거해서 즉각적으로 행동하는 게 이 에이전트, 단순 반사 에이전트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동작을 선택하면 나머지 지각, 뭐 이제 예전에 겪었던 거. 그러니까 현재 지각이 중요한 거고, 지각이 더 중요한 거고, 과거의 지각은 무시한다. 과거의 지각. 이제 나머지 지각, 이게 과거의 지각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음, 관측을 불가능하게 하는 요인이 조금만 있어도 적절한 행동을 하지 못하게 한다. 아, 이제 특징이 있다면 관측을 불가능하게 하는 요인이 좀만 있어도 적절한 동작을 못한다라는 이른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한계점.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게 이제 이게 일 번이었죠. 이게 일 번이었고, 일 번. 그 다음에 이제 모형 기반 이 번. 모형 기반 에이전트는, 예, 이것도 이제 노란색으로, 유색으로. 모형을 활용하여 시간의 흐름에 따라 환경의 상태를 갱신하고 지각한다. 얘는 좀 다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저 이제 그 모형 기반이기 때문에 이 모형 기반이라는 거 안에는 이제 과거에서 이제 여기 시간의 흐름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시간의 흐름을 했으니까 과거에서 과거에서 잠깐만요. 이게 좀 약간 글씨가 안 좋으니까 과거에서 현재까지, 뭐 미래까지는 아니고 현재, 과거에서 현재까지의 시간의 흐름에 따라, 그치? 상태 변화를 고려하고 그 다음에 그 상태 기반을 고려한 행동을 결정한다. 그래서 이제 밑에 이를 위해서는 두 종류의 지식을 에이전트 프로그램에 넣어야 된다. 근데 이제 그 두 종류가 뭔지가 설명이 나오죠. 두 종류의 지식을 에이전트에 넣어야 한다. 첫째는 전이 모형으로 환경의 작동 방식에 관한 지식. 다시 이걸 또 나눈 거예요. 에이전트가 수행한 동작의 효과 부분, 에이전트의 동작과 무관하게 날씨 변화와 같이 독립적으로 환경으로 환경이 변하는 부분. 그러니까 이 전이 모형, 모형 기반 에이전트는 어 이제 환경 작동 방식에 관한 지식이 이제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어 그 무관한 다른 것과 무관한 에이전트가 이제 수행한 동작의 효과 부분, 그것과는 또 무관하게 독립적으로 환경이 변하는 부분, 에이전트 행동하고는 상관없이 환경이 스스로 변하는 어, 그 부분, 그 변하는 현상에 대한 지식. 그 다음에 그 이제 두, 두 개가 있다 그랬잖아요. 또 두 개는 또는 둘째는 감지기 모형으로 비나 눈이 오는 것 같은 환경의 상태가 에이전트의 지각들로 어떻게 반영되는가 같은 어, 방법에 관한 지식이다. 그러니까 두 가지 지식이 필요한데 어, 환경의 아까 이게 환경의 작동 방식에 관한 지식, 어, 환경의 그 관련한 것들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아까 첫 번째처럼 환경이 어떻게 작동하느냐. 그다음에 두 번째가 지금 본, 요 둘째 본 것처럼 어, 이제 환경의 실제 상태가 이 센서를 통해서 에이전트가 인식하는 지각 정보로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예, 감지기 모형. 이게 이제 센서, 아까 감지기 센서를 통해, 그러니까 두 번째 지식, 이게 두 지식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에이전트의 이러한 뭐 이제 그러니까 기반을 하고 있는 이 지식에서 음 이제 필요한 지식이 이제 있는데 어 이런 현재 상태에 관한 지식뿐만 아니라 현재 상태에 지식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바람직한 상황, 상황들에 대한 해당하는 목표에 대한 정보도 필요하더라. 그러니까 모형 기반 에이전트는 이 동일한 지식, 그러니까 여기를 어, 요 어디죠? 지금 이제 요 색깔이잖아요, 그렇죠? 여기를 또 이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어, 에이전트에는 이제 감지기 모형 얘기를 막 하고 전이 모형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쓴 게 모형 기반 에이전트란 말이죠, 그렇죠? 모형 기반 에이전트. 근데 여기에는 지식이 두 개가 필요하다요. 일 번, 이 번 지식이 두 개가 필요했고, 어, 이제 그 전이 모형, 전이 모형에 대한 지식, 그러니까 환경 작동 방식, 감지기 모형, 환경 방법. 그러니까 좀 약간 이제 헷갈릴 수 있는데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이 에이전트에 필요한 이 지식의, 그러니까 첫 번째 지식, 두 번째 지식 이제 필요한 거 두 가지 지식을 했는데, 현재 정리를 해보면 현재 상태에 대한 지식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어, 앞으로 앞으로 바람직한 상황들에 대한 목표, 요거에 대한 정보, 요것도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식도 필요하지만 이렇게 앞으로의 이 정보도 중요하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가령하면서 예를 들었어요. 가령. 가령은 이제 무조건 예를 들어 똑같은 말이라고 했죠. 예를 들어 무인으로 움직이는 택시 에이전트라면 택시가 가는 목적지가 에이전트가 도달하는 목표, 택시가 가는 목적지 이퀄 에이전트가 도달하는 목표. 그렇죠? 무인으로 움직이는 택시의 에이전트라면 목표 기반 에이전트는 어, 이렇게 밑에 좀 다 다른 식으로 해볼게요. 모형 기반 에이전트에 쓰인 것과 동일한 지식과 목표에 대한 정보를 결합해서 목표를 달성하는 동작을 선택할 수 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발전된 형태네요. 그렇죠? 이 목표. 그래서 이러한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뭐 이제, 이제 지식이 명시적으로 표현될 뿐만 아니라, 그렇죠? 뭐 이렇게 특징이죠. 그러한 지식을 수정할 수 있다는 점에서 목표 기반 유연한 면이 있다. 어, 유연하다라는 거는 이제 그때그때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것과, 그다음에 어, 이제 이 택시 얘기를 한번 더 해보자면 구체적인 사례를 들었죠. 구체적인 사례 적용, 뭐 예시 당연히 맞는 말이죠, 그렇죠? 예시를 해서 이해를, 뭐 독자 이해를 돕는 거죠. 이해, 이해를 높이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목표 기반 에이전트는 이렇게 결합해서 동작을 선택할 수 있고, 그리고 음, 동작을 선택할 수 있다. 요거를 좀 더 추가적으로 잠깐 정리를 잠깐 진짜 해보면은 어, 결과적으로는 그러니까 목표 기반 에이전트는 목표 기반을 하는 기반으로 하는 에이전트는 에이전트는 어, 전이 모형 또 있고 당연히 있죠. 일 차로 감각하는, 지각하는 감지기 모형도 있고요. 그 다음에 목표에 대한 정보도 있는 형태. 이런 형태를 띈다고 볼 수 있겠죠. 그게 목표 기반 에이전트다. 특징이다. 이러한 뭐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지식, 그러한 지식을 수행할 수 있다는 점. 어, 이거 빨간색으로 한번 칠해볼게요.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지식이, 그치? 여기서 말하는 어디 있죠? 그러한 지식을, 그러한 지식이 뭐예요? 바로 여기서 말하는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지식. 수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목표 기반 에이전트는 유연한 면이 있다. 그리고 음, 목표 기반 에이전트에서 목표의 달성 여부는 단지 만족 상태인지 불만족 상태인지에 대해서만 제공할 뿐이다. 역시 또 이제 한계가 나왔어요. 목표 기반 에이전트의 목표 달성 여부이죠. 제대로 갔는지 안, 안 갔는지. 그러니까 만족이냐 불만족이냐밖에 어, 판단을 할 수가 없다라는 한계가 있대요. 그러면 이제 요걸 보면 만족이냐 or, 만족이냐 or, 불만족이냐 요거는 이분법적이죠. 그러니까 목표 달성 여부를 목표가 달성했는지 목표 달성의 어떤 판단이 무슨 어, 어떤 거요? 이거 아니면 저거 이분법적이죠. 이분법적인 판단을 내렸다. 효용 기반 에이전트. 그래서 마지막 효용 기반 에이전트가 나오고 예, 성과 측도를 예상해서 내장해서 그 상태가 얼마나 바람직한지를 성과 측도에 따른 성과 측정치로 구체화하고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동작의 결과들을 비교해서 더 유용한 동작을 선택하도록 만든다. 그래서 더 우월한 방법, 우리가 이제 내비게이션 같은 거나 똑같죠. 얼마나 더 빨리 어, 네, 도착할 수 있는지를 여러 갈래 이제 여러 상태로 나눠서 그 중에서 가장 최상의 가장 우월한 방법을 선택하도록 만들어주는 거. 그게 바로 이제 효용 기반 에이전트가 되겠다. 무인으로 움직이는 뭐 아까 우리 봤던 예시가 있죠, 그렇죠? 택시 얘기가 나온 거 다시 또 예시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기본적인 에이전트 프로그램들이 이러한 경우를 뭐 이러한 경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게 여기 이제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이어지는 얘기는 현재 인공지능 분야. 조금 약간 뒤를 이제 또 나눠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까지 일단 멈춰보고 또 찍어보겠습니다. 계속.